서로 다른 모습으로 오랜 시간을 보냈죠. 그저 주어진 삶을 살았죠. 날 위해 살아온 시간 속에 무뎌져 서로가 있어도.
언니 진짜 좋겠다. 졸업 축하해.
규원아, 12년 동안 성실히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다.
특별한 마침과 시작을 경험 중인 너의 20대가 아름답고 더욱 찬란하기를 바랄게.
소중하고 사랑해.
민영아, 지난 3년간 고생 많았고 졸업 축하해. 졸업은 끝이 아니고 또 다른 시작이니까 대학 입학 때까지 잘 마무리하리라 믿어. 엄마 아빠는 네가 어디에 있든 항상 응원한다는 거 잊지 마. 우리 딸 사랑해.
준아야, 고등학교 졸업 축하하고 이제 성인으로서 독립하게 된 것을 축하해. 지금처럼 살아온 대로만 살면 준아가 꿈꾸는 것, 목표하는 것, 모든 걸 이루고 행복한 삶을 살 거라 굳게 믿고 있어. 우리 집 장남 화이팅!
누나 화이팅!
화이팅!
사랑하는 여경아, 졸업 축하해. 너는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었어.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하듯이 엄마와 아빠는 너와 늘 함께 있을 거야.
대학에 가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고 늘 감사하게 지내길 바란다. 졸업 축하해.
졸업 축하해. 사랑해.
사랑해.
준아, 졸업 축하한다. 몸도 약한 준이가 그동안 훌륭하게 학창시절 보내고 졸업하게 된 것은 모두 하나님의 보살핌, 그리고 준이를 사랑하는 많은 분들의 기도 덕분이라는 건 준이 잘 알고 있지? 엄마 아빠는 우리 준이가 대학에 가서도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선하게 쓰임 받기를 원한단다. 준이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멋진 대학생활 해나가길 계속 기도드릴게. 축하하고 사랑한다.
성민아, 졸업 축하해. 그동안 엄마 아빠 곁에 건강하게 함께 있어줘서 정말 너무 고맙다.
지난 5년간 낯선 땅에 와서 잘 적응해줘서 고맙고 하나님은 너의 아버지 되셔서 항상 너에게 좋은 것을 주시니 네가 이제 어디에 가든지 하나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쫓아가도록 해라.
사랑해.
Hi 민우!
민우가 졸업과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우린 언제나 하나님 안에서 하나니까 늘 보고 싶더라도 조금만 참아.
그동안 엄마 아빠 밑에서 고생이 많았는데 그래도 훌륭하게 잘 커줘서 진심으로 고맙다. 늘 하나님과 같이 함께 올바른 길을 걸어가길 바란다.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윤재야 안녕.
윤재 안녕.
졸업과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해. 윤재야, 엄마하고 여태까지 든든한 엄마의 보디가드였는데 윤재가 간다고 하니까 많이 서운하네.
졸업 축하하고 앞으로 너의 앞길에 아빠하고 엄마하고 든든하게 응원하고 있을게. 다시 한번 졸업 축하하고 우리 윤재 화이팅!
화이팅! 사랑해.
찬영아, 졸업 축하해. 두바이 1살 때 왔는데 벌써 졸업이라니 시간이 참 빠르다. 두바이 떠나서도 항상 건강하고 엄마가 말해준 교회에서 주일 성수 꼭 지키고 엄마가 날마다 기도할게.
God will always be with you.
화이팅!
샬롬, 우리 중고등부 졸업생 친구 여러분, 그동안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새로운 발걸음을 인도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여러분의 앞날이 늘 언제나 행복하기를 목사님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졸업생 여러분 모두 다 화이팅!